매일 아침 하나님과 함께 누리는 하늘의 양식, 오늘만나.
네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반드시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네 위에 왕으로 세울 것이며 네 위에 왕을 세우려면 네 형제 중에서 한 사람을 할 것이요 네 형제 아닌 타국인을 네 위에 세우지 말 것이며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이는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이르시기를 너희가 이후에는 그 길로 다시 돌아가지 말 것이라 하셨음이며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 것이니라. 그가 왕위에 오르거든 이 율법서의 등사본을 레위 사람 제사장 앞에서 책에 기록하여 평생에 자기 앞에 두고 읽어 그의 하나님 여호와 경외하기를 배우며 이 율법의 모든 말과 이 규례를 지켜 행할 것이라. 그리하면 그의 마음이 그의 형제 위에 교만하지 아니하고 이 명령에서 떠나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리니 이스라엘 중에서 그와 그의 자손이 왕위에 있는 날이 장구하리라.
사무엘상 팔 장의 말씀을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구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친히 그의 백성을 통치하고 다스리시지만 백성들은 하나님을 버려 자기들의 왕이 되지 못하게 하였습니다. 그들은 사무엘을 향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당신은 늙었고 당신의 아들들은 당신의 행위를 따르지 아니하니 모든 나라와 같이 우리에게 왕을 세워 우리를 다스리게 해달라고 이야기하죠. 지도자 사무엘이 늙었고 그의 아들들은 이익을 따라 뇌물을 받고 판결을 굽게 하였던 겁니다. 이뿐 아니라 국가의 정세를 살펴보니 주위에 있는 대적으로부터 노략을 당하고 괴롭힘을 받는 일이 빈번하였던 것이죠. 나라가 안정이 되고 평화를 누리기 위해서는 미흡한 국가의 조직을 세우는 것이 필요하다라고 백성들은 생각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다른 나라처럼 왕이 필요하다라는 요청은 설득력이 있어 보이는 거죠. 그런데 백성들의 진짜 마음은 이것이 아니었습니다. 모든 나라와 같이 왕을 세워달라는 백성들의 요청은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정체성을 포기하는 일이었습니다.
그들에게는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과 간섭이 필요했던 것이 아니었던 거죠. 오히려 하나님의 간섭이 그들은 부담스럽고 자유롭지 못했던 겁니다. 우리도 다른 나라처럼 누구의 간섭 없이 내 마음, 내 뜻대로 행하고 싶은 것이 그들의 본심이었던 거죠. 그런데 하나님은 백성들의 이러한 마음을 잘 알고 계셨습니다. 오늘 본문 십사 절 말씀을 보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여호와께서 너희에게 주시는 땅에 이르러 그 땅을 차지하고 거주할 때에 만일 우리도 우리 주위의 모든 민족들 같이 우리 위에 왕을 세워야겠다는 생각이 나거든. 이것이 어떠한 말씀입니까? 하나님은 그의 백성들이 하나님의 통치와 다스림을 거부하고 다른 민족들 같이 왕을 세워달라고 요청할 것을 이미 알고 계셨던 거죠. 이것은 하나님을 버리는 행위였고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포기하는 일이기도 하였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백성들의 요구를 들어주십니다. 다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라는 그 정체성을 잃어버리지 않고 더욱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십오 절 말씀에 반드시 너희 형제 중에서 여호와께서 택하신 자를 왕으로 세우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이죠. 그리고 왕이 금해야 할 세 가지에 대해 오늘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 첫째가 무엇입니까? 병마를 많이 두지 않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죠. 십육 절 말씀을 보면 그는 병마를 많이 두지 말 것이요 병마를 많이 얻으려고 그 백성을 애굽으로 돌아가게 하지 말 것이니. 하나님이 왕을 세우시며 그에게 병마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신 이유가 무엇입니까? 이스라엘을 보호하고 지키고 승리케 하시는 분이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알게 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세상의 왕은 군사력을 길러 그 힘으로 자기의 백성을 보호하지만 이스라엘의 힘은 오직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하나님만을 의지하는 왕이 되어야 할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정치적으로 유능하고 힘 있는 사람이 필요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고 의지하며 하나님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가 필요했던 거죠. 시편 삼십삼 편 십육 절에서 이십 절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많은 군대로 구원 얻은, 얻은 왕이 없으며 용사가 힘이 세어도 스스로 구원하지 못하는도다. 구원하는 데에는 군마는 헛되며 군대가 많다 하여도 능히 구하지 못하는도다. 여호와는 그를 경외하는 자, 곧 그의 인자하심을 바라는 자를 살피사 그들의 영혼을 사망에서 건지시며 그들이 굶주릴 때에 그들을 살리시는도다. 우리 영혼이 여호와를 바라미요 그는 우리의 도움과 방패라고 말씀하죠.
하나님은 병마가 아니라 여호와를 바라는 자들에게 도움과 방패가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입니다. 둘째는 무엇이냐면 아내를 많이 두지 않는 것이었습니다. 십칠 절 말씀을 보면 그에게 아내를 많이 두어 그의 마음이 미혹되게 하지 말 것이며 라고 말씀하고 있죠. 여기서 아내를 많이 두지 말라고 하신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왕의 마음이 미혹되지 않도록 하기 위함인 거죠. 마음이 미혹되면 하나님을 잊어버리고 그릇된 길로 가게 되기 때문이었습니다. 실제로 이스라엘 왕들 중에는 곁에 아내를 많이 두거나 이방 나라와의 정략 결혼을 통해 외교적 수완을 부려 나라의 안정을 구하려는 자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결과가 어떠했나요? 아합은 이세벨을 아내로 삼아 온 이스라엘 백성들로 하여금 우상을 섬겨 하나님을 노하게 하였습니다. 솔로몬은 이방의 많은 여인을 사랑하였고 그 여인들은 솔로몬의 마음을 하나님으로부터 돌아서게 하였던 거죠. 솔로몬이 죽고 난 뒤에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쪽 유다로 나뉘었고 하나님을 떠난 이스라엘 백성들은 각각 이방 나라에 의해 멸망하게 되었습니다. 셋째는 무엇입니까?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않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을 다시 보면 자기를 위하여 은금을 많이 쌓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왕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백성을 섬기고 다스리는 자입니다. 사리사욕에 눈이 어두워 자기 자신을 위해 재물을 쌓는 자가 되지 말고 그 부함을 백성에게 나누는 자가 되어야 하는 거죠. 정치를 위해 돈이 필요하긴 하지만 돈을 가지고 나라를 좌지우지할 수는 없는 겁니다. 삶의 현장에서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은 단지 먹고 마시며 자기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우리의 삶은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도록 되어 있습니다. 우리에게 높은 지위를 주셨든 많은 재물을 주셨든 지위나 그 재물이 우리의 삶의 목적이 되어서는 안 되는 거죠. 재물도 지위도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수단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그런데 사람의 욕심은 끝이 없는 거죠. 자기를 위하여 은과 금을 많이 쌓을 뿐입니다. 그러나 그것이 우리의 인생에 영원한 기쁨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라는 거죠. 우리를 먹이시고 입히시고 돌보시는 분은 하나님이십니다. 날마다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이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거죠.
그러면 오늘 본문 말씀에 하나님은 마음을 다해 왕이 붙들어야 할 것이 무엇인지를 한 가지 말씀하고 계신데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보면 평생 하나님의 말씀을 옆에 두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읽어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고 그 말씀을 지켜 행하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우리가 살 길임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말씀이 없으면 교만해집니다. 말씀이 없으면 좌우로 치우치기 마련인 것이죠. 병마를 많이 두는 것, 아내를 많이 두는 것, 은금을 많이 쌓는 것, 이것은 하나님의 백성으로서의 정체성을 잃어버리게 할 뿐 아니라 우리로 멸망으로 이끌어 간다라는 사실을 기억하기를 소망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누구를 의지하고 있습니까? 또 무엇을 가까이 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왕이신 예수님은 권력과 정치와 쾌락과 돈을 생명으로 여기지 않았습니다. 하나님 아버지께서 내게 하라고 주신 일을 이루어 하나님 아버지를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아가셨던 거죠. 우리의 모든 삶이 예수님처럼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